녹화를 시작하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사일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사십사 분. 여러분들 드디어 기다리고 고대하고 파마하던 드디어 기다리고 고대하고 파마하던 루시가 나왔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다들 박수. 우리 큐냥님께서 중계방에서 별풍선 한 개로 팬가입 thank you 김오찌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거의 세 달 만에 루시가 나왔어요. 와, 테일즈런너 더럽게 질질 끌어요. 운영자님 너무 하시는 부분 아닙니까? 와, 너무 찌질거려 이거. 자, 그러면은 새로 나온 신캐릭 루시를 갖다가 말입니다. 민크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프리미엄 패키지를 구매를 해놨어요. 어? 프리미엄 패키지를 구매를 해놨기 때문에 아직까지 제가 여러분들 루시가 현재 얼마에 판매가 되고 있는지, 어떠한 스탯인지, 어? 프리미엄 패키지에 뭐가 들어있는지 아무것도 아는 게 없습니다. 저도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보면서 정말 솔직한 리뷰를 해드리기 위해서 아무것도 미리 보고 준비해온 게 없어요. 여기 지금부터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자, 일단은 테일즈런너가 이제 오늘 초대박 패치를 또 해가지고 리뷰 방송 겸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까 아니면은 뭐 고민 좀 되는데 정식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홈페이지에서 먼저 좀 보면 이거 다 본 거잖아. 이거 다 본 거네. 어, 루시만 여러분들 일단 먼저 리뷰해드리고 그 패치 내용은 따로 리뷰를 하겠습니다. 따로 리뷰를 할게요. 큐닝님께서 별풍선 네 개 선물 감사합니다. Thank you 키모찌 감사드려요. 자, 루시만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해제 물약 루시 예약 패키지 아이템이죠. 해제 물약 하나 받아주고 한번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루시의 프리미엄 패키지, 루시 예약 판매 패키지입니다. 동화나라에 온 루시를 환영해주세요 하면서 이거 받아주고, 이것도 뭐 요거는 그냥 뭐 현질 많이 하면 주는 아이템이고요. 음. 다 받아두고, 그 다음에 앙상, 얘 또 오늘 앙상 뿌렸잖아. 음, 이거 인생은 타이밍 이벤트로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하다고. 이게 제가 사실은 이거를 갖다가 여러분들 방송에서 좀 재밌게 정리를 해가지고 한번 어? 운영자들이 또 한번 씹어지게 까줄까 생각을 하다가 이건 좀 나중에 시간이 많이 지나고 테일즈런너에서 여러가지 사건들이 있었잖아요. 지금까지 그 사건들을 몇 가지 간추리고 정리해서 제가 재밌게 정리해가지고 방송에서 한번 또 운영자님들을 씹오지게 괴롭혀드리겠습니다. 긴장하세요 운영자님들. 어, 이제 운영자 잡는 민크스 아니겠습니까? 예, 운영자님들이 실제로 민크스 방송을 봅니다. 제가 이제 방송 삼 주년이 됐을 때 다크비에로님께서 저한테 삼 주년 축하한다는 말씀까지 해주셨어요. 실제로 방송을 보기 때문에 제가 또 우리 운영자님들한테 그래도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 비제이거든요. 뭐 자랑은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예, 제가 또 씹오지게 괴롭혀 드릴게요. 기대하세요. 음. 우리 지금 매니저 친구 한 분만 중계방 관리 좀 부탁드릴게요. 중계방 시청자가 백 명이 넘네요. 예, 우리 력타비가 별풍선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무튼 뭐 요것도 받아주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는 좀 다른 얘기인데, 아니 누가 나한테 흑호의 포효를 선물을 해줬어. 근데 문제는 내가 이게 있어. 우리 력타비가 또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Thank you 気持ち 감사합니다. 내가 이게 있어요. 이게 있는데 나한테 포효를 또 이게 선물을 해줘서, 아유, 력타비가 또 열 개 선물을 감사합니다. 지금 녹화 중이니까 좀 그 뭐냐, 어? 조금 그 뭐 굳이 줘야겠다 그러면 한 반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안 주셔도 되고요. 뭐 안 주셔도 괜찮고 녹화 끝나고 줘도 괜찮고 뭐 어, 아무튼 자, 루시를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중요한, 아이고 력타바! 력타비가, 우리 력타비가 우리 력타비가 별풍선 이백 개 선물에 그냥 바로 단숨에 폐기왕까지. 와, 우리 력타비가 별풍선 이백 개 선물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고맙소 気持ち 고맙습니다. 력타비 고맙다. 이백 개 선물 thank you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와, 이거 참 이거. 아, 이거. 자, 우리 력탑 친구 열 개, 열 개, 이백 개 맞지? 열 개 한 번 더 쌌네. 감사합니다, 력탑 친구. 녹화 끝나고 폐기양 올려줄게요. 예, 녹화 끝나고 바로 폐기양 올려줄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진행을 계속하자면, 일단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점은 이제 상점에서 얼마에 판매되고 있느냐, 티알인가 캐시인가, 그 부분 제가 아직 모르는데 확인해보도록 하시죠. 쓰리, 투, 원. 없네. 캐릭터. 이게 이렇게 비싸? 스탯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탯이 사사삼삼, 사사삼삼이면 더하면 얼마야? 팔. 다 더해도 십삼밖에, 십사밖에 안 되는데? 근데 이게 이렇게 비싸다고? 전용템이 있나? 전용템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용템이 있으면 인정. 어, 전용템이 있으면 비싼 게 인정이 되지만, 전용템이 없으면 저렇게 비쌀 이유가 없는데, 저 정도 스탯으로. 자, 프리미엄 패키지 받아진 건가? 이게 지금? 받아졌나 보네. 자, 우리의 테일즈런너의 새로운 신캐 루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루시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이제 컨셉이 일단 요정이야. 요정이에요, 요정. 귀엽잖아. 일단 앙증맞아. 상당히 앙증맞은 캐릭터고, 뒤태가 난리가 나는구만. 야, 뒤태 그, 야, 머리도 리얼하게 움직이는 거 봐. 우리 밍밍이 좀 보세요. 어? 머리가 움직일 생각을 안 한다고. 이게 뭐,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어? 그래, 이게 아주 이상적인 여성의 뒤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테일즈 런너 캐릭터 치고 굉장히 사람스러운 비율이야. 사랑스러운 게 아니고 사람. 사람. 사람스러운 비율이에요. 일단은 머리가 굉장히 테런치고 작고, 그 다음에 다리가 상당히 길고요. 그 다음에 가, 그래요. 예. 어, 상당히 잘록한, 어, 개미허리에, 어, 그 다음, 어, 디앤디에 버금가는, 아, 디앤디까지는 안 되네요. 예, 역시 디앤디는 안 되는구만. 음, 좋아. 자, 그럼 이제 프리미엄 패키지로 받은 아이템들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플로라. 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루시 특전 스페셜 아이템, 봄에 피어나는 꽃의 정령 가오를 받아 태어난 플로라라고 합니다. 보게 되면은 착용 후 분노를 사용하며 플로라 정령 복장으로 변신을 한다고 하네요. 이게 아바타에서도 적용이 되는지도 제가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새로 이제 받은 요게 그 아이템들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윙. 일단 윙은 상당히 이쁘네. 음, 딱 요정이라는 컨셉에 딱 맞는 요정 날개죠. 어, 약간 나비 같은 나비 느낌의 요정 날개. 이쁘네요. 음, 이쁘다. 괜찮은 것 같아. 네, 색이 좀만 진했으면 좋겠다. 너무 안 보인다. 음, 초콜릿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 너무 안 보인다는 단점이 있고. 이건 이제 머리템이네. 머리템이네, 머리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고, 슈즈랑 이거는 다 세트로 입어줘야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벗은 게 더 이쁘다. 인정? 벗은 게 더 이쁘네요. 이거 입은 거보다 차라리 이거 입을 바에 저 같은 벗고 다니겠어요. 어, 이거 입느니 차라리 벗은 모습이 더, 이렇게 얘기할까 좀 이상한데, 이상하게, 이상하게 듣지 마시고, 이거 진짜 좀 약간 벗은 모습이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화사하고 요, 요, 어, 윙이랑 요거 크라운하고도, 음, 크라운하고도 좀 이거 잘 어울리고 괜찮은 것 같아. 그지 여러분들? 자, 이제 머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머리 괜찮다. 아, 이게 머리까지 세트구나. 아, 이게 머리까지 세트구나. 그러면은 괜찮네. 어, 머리가 이쁘다. 야, 이거는 머리가 하드 캐리했네, 이 복장은. 아, 머리가, 머리가 진짜 공주님 머리네, 공주님 머리. 자, 요번에는 베아투스, 베아투스 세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우, 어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 뭐 눈동자 색깔이 바뀌는 것 같냐? 왜 그러지? 안 바뀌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이쁜데, 아, 근데 머리가 이게 훨씬 이뻐. 머리가 이게 훨씬 이뻐요. 난 이 머리보다는 개인적으로 요 머리 뭐라고 해야 되나? 아래가 뭐 이거 뭐 배추야? 씨. 아니 씨발 뭐, 뭐 요따가 요따 보쌈 싸먹고 싶게 생겼잖아. 이게 뭐야 이게. 이건 뭐 흑임자에 절여놓은 배추 마냥 생겨가지고 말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뭐 배추냐? 상러매거. 자, 좋아요. 야, 이거 좀 이쁘겠네. 어, 뭐야 이거 기본 헤어 아니야? 아, 미묘하게 다르네. 근데 이것도 약간 배추야. 어, 요거, <laughs> 요것도 약간 배추야. 요것도 살짝 배추네. 요건 살짝 봄동 느낌, 봄동 정도 돼 보이네. 어.
아, 이건 근데 또 옷이 이쁘네. 근데 이건 좀 많이 본 복장인데? 원래 이거 입고 있었나 얘가? 거기서 공원에서? 이 복장은 뭔가 되게 낯이 익네요. 그죠 여러분들? 뭔가 낯이 익어. 근데 저는 솔직하게 개인적으로 원탑은 이거 같아요. 음, 이게 복장이 조금만 더 이, 이뻤으면 좋았는데 복장이 너무 약간 요정보다는 여전사 느낌이라서 조금 그렇긴 하지만 머리가 개사기야. 이거는 머리가 너무 이뻐요. 머리가 상당히 공주님 머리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쁜 건 솔직히 벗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음. 벗, 벗은 거에다가 이제 요것만 이렇게 껴주고 요거 신발 정도. 이거 왜냐면 이거 너무 다리가 야하기 때문에 신발 정도 딱 신겨주고. 아, 근데 이거, 이것만 또 신으니까 이상하네. 벗는 게 낫겠네. 음. 근데 이 친구 저만 그런 생각 드는지 모르겠는데 다리가 되게 <clears throat> 음, 이쁘네. 음. 다리가 상당히 그러네. 음. 그렇구만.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요 플로라라는 캐릭터의 변신, 변신했을 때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플로라를 끼지 않은 상태에서 변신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거 루시 최고 스탯 띄우기 방송도 보여드릴 거예요. 루시도 최고 스탯 띄워서 여러분들 또 한번 보여드려야지. 야, 얘는 내려갈 때 되게 안정적으로 내려가네. 어, 이 친구 목소리 들려줘야 되는구나. 그래, 소리도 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를 또 살짝, 살짝 콩 한번 또 켜드려야겠네. 자, 보도록 할게요. 가자.
더블
어, 목소리 귀엽네.
더블 야 다시 더블 다시
모션을 그럼 한번 좀 볼 텐데, 모션 같은 경우에 기본 달리기 모션이 가속도가 붙기 전까진 굉장히 꼴보기 싫게 달리네요. 이게 뭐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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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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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이거 봐, 어? 가속도 붙기 전까지 달리기 모션이 뭐 이러고 달려? 장난 아니? 넌 뭐, 무슨, 뭐, 뭐, 씨발, 진격의 거인이야? 왜, 뭐, 팔을 왜 이렇게 요상하게 휘저으면서 달려, 얘? 자, 좋아. 일단 근데 뭐 가속도 붙고 나면 좀 괜찮네. 가속도 붙고 나면은 굉장히 정석적인 자세로 달리는구만. 좋았어. 야, 근데 너 자, 잘하면, 어? 너 보이겠다? 어. 보이겠어. 잘하면은. 좋습니다. 일단은 분노 모션을 봐야 되는데 뭐하니? 자, 분노 모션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너덜너덜 달려. 너덜너덜 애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노를 좀 모아보죠.
분발해볼까?
아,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 이러면. 우리 여러분들 또 답답한 거 딱 질색이잖아. 그지? 걔 이름 뭐냐? 자, 킹크림슨 정도만 간단하게 껴줄게요. 아니다, 끼는 김에 이것도.
응? 응? 어? 킹 크림슨 아니야 이름? 왜 없다 그래? 나 있는데? 아, 킹 띄고 크림슨이야? 아이고 무슨 뭐 아유 씨. 플로라 아직 안 낄 거예요. 안 꼈을 때 분노도 봐야지. 여러분들 안 꼈을 때, 안 꼈을 때 분노를 일단 봐야 될 거 아니야 이 사람들아.
이제 시작이야.
어? 안 꼈을 때 분노도 봐야지. 그러고 이제 안 꼈을 때 분노를 봐야 비교가 되지 여러분들.
난 할 수 있어.
자, 그럼 분노 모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하지 말자. 유프리 텔컴!
어우 그냥 어우 아, 아 그러네. 아니 생각해보니까 분노를 써도 변신을 안 하는구나. 아, 아, 아 그러네. 아 똑같네 생각해보니까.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아 미안. 어 미안해. 음. 자, 일단 현재 시청해주고 계신 분들 여러분들 팔백육십 분, 팔백육십 분 정도 시청을 해주시고 계세요. 우리 오신 분들 여러분들 민크스가 정말 오래간만에 여러분들 백 위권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백 위권에서 조금이라도 더 유지를 하고 조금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기 위해서는 우리 여러분들의 도움이 정말 절실해요. 플로라를 보기 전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면 터치 오른쪽 상단에 있는 따봉, 컴퓨터분들 오른쪽 하단에 있는 따봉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플로라 보기 전에 추천 한 번만 깔끔하게 받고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추천이 요새, 아, 우리 민크스 방송의 화력이 나날이 좋아지고 있어요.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받고. 자, 그럼 플로라를 끼고 갈게요. 얘도 뭐, 어, 뭐야 이거. 야, 이거 스페셜 아이템이었네. 야, 이거 펫이 아니고 스페셜 아이템이었어? 아하, 아하, 아하. 몰랐냐고? 아, 나는 몰랐지. 어, 나는 몰랐어, 얘들아. 어, 나는 몰랐지. 내가 그래서 아까 전에 아바타 모드에 껴도 그 얘기를 왜 한 거냐면은, 어, 죄송합니다. 추천창 안 내렸네요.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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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예, 너무 뭐라 그러지 마세요. 속상해요. 예. 나는 몰랐지. 음. 자, 그럼 플로라 변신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분노 쓰는데 주변에 막 꽃 피어나는 거 개간지다. <laughs> 개간지 난다. 얘 분화 없나, 분화? 얘 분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분화 있으면 이 녀석도 십오 지게 분화 한번 맞춰줄 텐데.
이제 시작이야.
긴장하지 말자. 자,
여러분들 뭐 입는 옷에 따라서 뭐 변하고 그런 건 없죠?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로라를 꼈을 때 변신 모션과 그 다음에 어떻게 변신을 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물의 흐름대로.
알려주고. 오! 오, 이뻐! 이뻐! 얘들아, 일단 이뻐! 일단 이뻐! 야, 좀 가까이 와봐, 임마! 가까이 와봐. 어, 일단 이뻐. 야, 일단 이쁘다. 야, 분노가 벌써 끝나버려? 야, 일단 이쁘네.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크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조금 크게 확대해서.
이제 시작이야.
우리 여러분들이 좀 안 보였죠? 예, 좀 크게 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직 시간은 있어.
아직 시간은 있어? 응.
아직 시간은 있어.
응, 없어. 응, 없어. 자, 우리 여러분들 또 요 정도 클래스로 보여드려야지. 어? 이게 좀 여러분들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태양빛의 속도로.
뿅! 어우, 이쁘다. 옆모습 괜찮고 뒷모습 괜찮고, 이거 살짝 프리큐어 느낌인데? 야, 좀 나와봐라, 용가라. 용가라 옆에서 더럽게 촐랑대네. 그, 어? 자식이 말이야. 음, 괜찮네. 아, 이게 스페셜 아이템이었냐? 난 몰랐어. 나 스페셜 아이템이 아니고 펫인 줄 알았어요. 내가 그래서 개쓰레기인데 이거를 왜 사나 그랬던 이유가 그거야. 이게 스페셜 아이템인지를 나는 몰랐지. 어우, 야, 괜찮지, 스페셜이면. 어, 스페셜이면 괜찮아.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요 캐릭터의 최고 스탯을 띄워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리뷰 방송 해드리고 녹화 종료한 다음에 이제 오늘 여러분 또 초대박 패치를 했어요. 여러가지 미리 보여드리자면 경쟁 달리기 채널이란 것도 생기고 뭐 기타 등등의 재미있는 요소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이제 또 오늘 패치한 초대박 패치 내용들을 리뷰해드리면서 새로 나온 맵들도 달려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궁금해하던 새로 나온 그 알 있잖아, 그 공룡알, 그것도 뭔지 제가 정체를 한번 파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럼 최고 스탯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해주고. 음, 좋았어. 자, 연금을 입혀야 되는데 일단 옵션용 연금 말고 하나씩 입혀보자. 자, 일단 필수 아이템들 있잖아. 자, 노블레스 상의 하의 딱 껴주고, 그 다음 여기다 나찰려에다가 플로라, 그 다음에 펫은 대기, 그 다음에 요거에다가 자, 필수 아이템 변하지 않는 아이템들 다 이렇게 미리 껴줄게요. 헤어에다가 자, 포세이돈 헤어 정도. 자, 머리에다가 말입니다. 자, 엘리아데 세트, 신발, 신발에다가 고대인? 고대인 정도? 자, 이제 손템. 손템이 어 뭐가 좋을까? 손템이 여러분들 뭐가 좋을까요? 등 먼저 낄까? 아니야. 펫을 먼저 끼자. 황룡? 아니야. 아, 잠깐만. 펫이 요게 은근히 개꿀이거든? 요게 은근히 개꿀인데, 아, 주작이 낫겠다. 주작으로 갈게요. 주작. 주작 펫. 오케이, 스탯 야무지고. 어, 아, 근데 이 스탯 최속 일에 힘일 붙는 등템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나? 최속 일에 힘일이 붙는 등템 있나요? 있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 최속 일에 힘일 없겠지? 아, 좀 너무 사기니까. Rationing? Rationing이 뭔데? 없어, rationing. 고대인이요? 가속일이야, 가속일. 최속일이어야 돼요. 이럴 땐 펫을 바꿔주면 돼. 이럴 때는 황룡 같은 걸 낍니다. 그 다음에, 아, 이것도 아닌데. 아, 아, 이게 rationing이야? 아, 그래? 이게 가속일이잖아, 얘들아. 최속일을 붙어야 된다니까. 얘네 자꾸 왜 그러는 거냐? 왜 그러냐, 친구들? 요, 요거, 요거 괜찮겠다. 요걸로 간 다음에 등에다가 힘을 껴줍니다. 힘이 뭐가 붙느냐? 현무. 현무 등템에 힘 이가 붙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손템에 컨트롤. 야, 그 컨트롤 붙는 손템 이름 뭐였죠, 여러분들? 컨 붙는 손템. 컨 붙는 손템 좀 말씀해주세요, 여러분들. 컨 붙는 거 뭐였지, 컨? 메이드, 메이드? 오케이, 메이드. 자, 거북목 증후군 걸릴까봐 잠깐 목 좀 풀었어요, 뒤에서. 이제 아바타 켜면. 야, 일단 스탯 살아있지. 음. 느낌이 싹 들어오잖아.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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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정도 딱 띄워가지고. 음. 공원에 가면은 십이, 십이, 아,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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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도 가능한데, 그것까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좀 달려볼까? 자, 모션을 보기 위해서는 네모랜드가 야무지지. 네모랜드 한 판 뛰고, 그 다음에 크스의 마법사 한번 뛸게요. 자, 이렇게 두 가지 맵 정도 한번 뛰어보자.
오, 야, 모션 깔끔해, 모션 깔끔해. 얘들아, 모션 상당히 깔끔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모션 보통이 아닙니다. 야, 모션 마음에 든다. 진짜 개 마음에 든다, 거짓말하고. 휘리릭, 오케이. 아이고야, 떨어져 버리기. 이렇게 또 인간미를 또 뽐내는 거지. 우리 처음 오신 분들, 어, 내 플레이 보고, 어, 이 새끼 핵 아니야? 또 그러면서, 어, 또 신고하면 안 되잖아. 그지? 음, 이렇게 또 사람입니다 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우리 큐닝님께서 별풍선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쏙! 아, 오십칠 초 컷. 야무졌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지금 현재 시청자 여러분들 팔백구십 명, 아, 구백 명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 좋았어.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요거 한번 가볼게요. 자, 오즈의 마법사. 크스의 마법사 같은 경우에도 깔끔하게 지나가야 되는 부분들이 많거든. 그리고 중간중간 이 맵은 이변이 많잖아. 일단 그, 그 곰 구간, 호랑인지 곰인지 그 왔다 갔다 하는 그 구간에서 이제 이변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 많죠. 자, 가보죠. 그 곰 패턴이 항상 달라요. 그 곰 패턴이 같지가 않아가지고 좀 다른 맵들에 비해서는 이변이 많은 맵이지. 삼십이 맵 제외하면. 여러분들 이거 아린의 연금 같은 건 안 나왔죠? 조스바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왔나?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볼까 내가? 이게 곰이냐 호랑이냐? 호랑인가? 저 곰이야 호랑이야? 호랑이가 서있진 않잖아 보통. 와, 개빠르네 근데. 어, 대박이네. 안 나왔어? 여러분들 제발 부탁이니까 늦게 와서 뭐 껴봐요 뭐 껴봐요 하지 말고 저 할 때 봐라. 왜 이렇게 늦게 와서 뭐 시켜먹냐 자꾸. 자, 놓치신 분들은 민크스 유튜브에 이거 영상 오늘 올라가거든요. 방송하자마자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그 민크스 유튜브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민크스 유튜브에다가 이거 다 올려드릴 거라서. 괜찮은데? 음, 오, 요 캐릭터 괜찮아. 요 캐릭터 막 그래픽 하냐고요? 하 아닐걸? 중일걸? 상으로 해줄 수 있어요. 상으로 해도 렉 안 걸려.
깔끔하네. 음, 깔끔합니다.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제 신캐릭터에 대한 리뷰와 그 다음에 어떤 캐릭터인지 한번 봐봤는데 괜찮아요. 이 캐릭터 진짜 괜찮아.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근데 판매 가격이 좀 너무 비싸지 않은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가격이 좀 아마 하향이 될 거야. 왜냐면은 스탯이 그렇게 좋은 스탯이 아니야. 사사삼삼인데 이거를 이렇게 무슨 뭐 칠만, 칠만 구천구백 원 이거 벌으려 그러면 이거 노가다 뛰어야 되는데, 어? 노가다 뛰어봤자 한 판에 한 이천, 이천 원씩 받는, 받으면서 뛴다 해도 그거 몇 판에 뛰어야 되냐. 어? 너무 비쌉니다, 운영자님. 이거 가격 이거 재빠르게 좀 조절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세트 판매가 더 싸다고요? 어디 있는데? 아닌데? 더 비싼데 여러분들? 더 비싼데 여러분, 더 비싸요. 스탯 재분배요? 스탯 재분배도 예 하겠죠? 근데 지금은 안 해도 되고, 왜냐면 또 다음 컨텐츠를 해야 될 게 있으니까. 예, 제가 좀 이거 스탯 재분배 해드릴게요 나중에. 요 캐릭터로 여러분들, 내가 아직 마지막 장인대전이 남아있어. 아직 마지막 장인대전이 남아있는데 이번 주 내일이 목요일이지. 내일은 내가 스케줄이 있으니까 다음 주 안으로다가 이제 장인대전 마지막 남은 거 하나 할 건데 루시로 갈까 여러분들? 아 근데 루시 너무 사기캐라서 이제 마지막 최후의 장인대전 때 루시가 너무 사기야 얘가. 아 번외, 번외 경기로다가 한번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아, 근데 루시가 너무 사기캐야. 얘 해보니까 모션이 너무 좋아. 모션이 너무 좋아요. 이제 여러분들 장인대전의 취지가 뭐야? 다른 사람들한테 외면당한 우리 찐따 캐릭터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어, 장인을 뽑아보는 그런 컨텐츠인데 이거 너무 좋아. 얘가. 얘가 강력해. <laughs> 강력해요 그냥. 그래가지고 고민이 조금 되는데 또 제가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그러면은 루시의 이제 리뷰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초대박 패치를 또 했다고 해요. 테런에서 새로운 패치 내용들 보러 여러분들 가도록 하시죠. 녹화를 종료하기 전에 우리 유튜브로 보신 분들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